어차피 남아돌고, 그리고 제어할 필요가 없다. 그냥 <laughs> 닫아놓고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냥 필요 없어요. 그냥. 혹시라도 오늘 같은 날 비가 많이 오고 그럴 때는 열어놓는데 해가 뜬다 하면 그냥
지금도 아마 20%, 아니 뭐 90% 네.
예, 생각하면 될 거예요. 예. 우리가 이제 포차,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적정 습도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여본을 기준으로 따져요. 적정 여본이 이제 15도일 때 공기 온도가 아니에요. 여본이 15도일 때 55에서 75%, 그 다음에 20도씨에서는 70에서 80%, 30도에서는 85에서 90%라고 하는데, 여본이 30도라는 얘기는 공기 온도는 약 32도에서 34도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아마. 그 다음에 20도라고 하면 공기 온도가 23, 4, 30, 24, 22도, 4도가 될 거죠. 굉장히. 그래서 근데 우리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없잖아요. 저게 뭐가 없어요? 열화상 카메라가 없죠. 온도를 측정하지 않죠.
아, 네.
그런다고 못하느냐? 그렇진 않죠. 이걸 뭐 하죠, 이제. 그러면은 우리가 여본 30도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뭐 34도 정도 되면 우리가 한 뭐 32, 3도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는 생각할 게 없는 이유가 하나가 있어요. 뭘까요? 우리 온실에서는 무조건 70% 넘기기가 어렵기 때문에 최대한 습도를 올린다, 이 생각만 가지면 돼요.
안 맞춰줘요.
최대한 습도를 올린다. 오늘 같은 날 빼고는 맑은 날은 무조건 습도를 최대한 올리겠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된다. 그리고 흐린 날은 최대한 환기를 많이 시키겠다.
안 아, 맛있겠다.
많이 시키겠다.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 예. 딱 두 가지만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뭐 이렇다는 얘기지, 실제로 우리 온실에서 적정 습도를 맞출 수가 있는 경우는 없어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없다. 밤에는 에너지 때문에 안 되고, 낮에는 햇빛이 세서 안 되고, 그리고 식물의 증산량이 너무 많은 것도 문제고.
그래서 여름에 습도를 높이려면은 환기를 덜 시켜야 되는 거네요.
안 되죠. 그 온도를 못 맞추죠, 그러면.
아, 아, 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제가 수업을 뭐라고 했어요? 광, 온도 수업을 했죠. 뭐라고 했어요? 이 두 가지가 안 되면은 나머지는 맞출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맞죠.
이 두 가지가 안 되면. 이건 필요 없어. 그냥 이건 무시하라는 얘기예요. 이거를. 한계 온도에 도달하면 이건 무시하자, 이거는. 근데 우리는 이미 다 한계 온도에 다 도달했다. 다 이미. 문 닫으면 한계 온도다, 그냥. 그러니까 그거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습도하고 뭐 이산화탄소는 필요, 그건 나중에 문제인데, 앞에 게 광온도 조건이 안 맞는 상태에서는 뒤에 거는 맞출 생각을 하지 말라는 얘기라는 의미에서 제가 수업을 할 때는 광, 온도, 그다음 습도에 이산화탄소는 그 다음으로 가요. 왜 이산화탄소가 가느냐? 앞에 세 개가 안 맞으면 이산화탄소 필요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비용이 있기 때문에. 앞에 세 개는 특히 습도 같은 거는 비용도 아니거든요. 근데 네 번째 건 비용이 들어가요. 걔는 이산화탄소는 계속해서 소비된 비용이기 때문에 광온도, 습도가 맞은 조건에서 그 다음 이산화탄소 들어갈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광합성의 제한 요건이 이산화탄소일 때는 써도 되는데 <laughs> 그게 아닐 때는 굳이 그걸 넣어서 낭비 요인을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근데 이것도 우리가 이제 보셔야 되고, 이거는 이제 옛날 건데 저기 보면은 그 공기 온도 갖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보시게 되면 30도씨에서 습도를 막 85% 맞추라고 하고 불가능한 얘기라는 거고, 20도만 돼도 어때요? 70%대 맞추라는 거죠. 그대로. 우리는 최대한 여본을 떨어뜨리자, 습도는 높이자. 여본 떨어뜨린다고 해서 뭐 20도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못 떨어뜨리죠. 그러니까 우리가 목적은 차광에서 여본을 떨어뜨리고, 그 다음 차광하게 되면 습도도 좀 올라가거든요. 그 다음에 바닥에 물 뿌리고 폭을 써서 습도를 올리게 되면은 우리가 맞출 수는 없으나 근사치로 가긴 할 수 있죠. 근사치, 최대한 편차를 조금 식물이 좋은 조건으로 가게 한다. 그러니까 온도 낮추고 여본, 그러니까 여본 온도 낮추면은 습도가 조금 높아도 낮아도 좀 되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를 맞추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습도만 갖고 얘기하면 안 되는 게 항상 온도랑 저기 뭐야, 여본을, 여기서 말하는 여본이잖아요. 그래서 차광을 하라는 게, 차광 효과가 뭐냐 하면은 공기 온도 떨어뜨리는 게 아니야. 뭘 떨어뜨린다? 식물체의 체온을 떨어뜨리는 게 목적이다. 그래서 체온을 떨어뜨리는 목적이에요. 그래서 증산작용은 광합성, 잎의 온도 조절과 양분의 분배에 영향을 미치므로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여 뭐 하라고 하는데, 이건 뭐 오케이, 그 얘기는 좋다 이거예요. 증사작용은 항상 일정 부분 계속해야 되거든요. 너무 많이 해도 안 되고 너무 조금 해도 안 돼요. 항상 적정 범위라는 게 있다. 습도는 뭐 상대적 적정 습도는 55에서 80%인데 뭐 이보다 건조하면 뭐 병이 생기고, 즉 건조하거나 과습이 되면 좋지 않다고 얘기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습도는 병 발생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되는데, 습도가 높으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작은 온도 변화 편차에 의해서도 결로의 발생 위험이 높아진다. 바로 이거예요. 습도는 병 발생과 밀접한 관계가 있죠. 그거 맞아요. 근데 습도가 높으면은 작은 온도와 편차에 의해서도 결로가 발생할 위험이 높아진다. 그 얘기 다시 말하면은 습도가 높은 경우에 온도 편차 줄이고 변화의 속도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시간당 온실에서 온도 상승 곡선이 1도가 유지가 되고 하강할 때는 2도가 유지가 되고, 그다음 편차는 뭐 전체에서 뭐 2, 3도 차이가 나면은 결로가 적게 발생하거나 안 생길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습도는 85%인데 뭐 온실의 온도 편차가 한 6도씩 나고, 그다음에 아침에 보면은 최저 온도가 13도였는데 해 뜨고 나서 1시간, 2시간 만에 20도씩 막 35도씩 막 올라가 있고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결로 생기겠죠. 그때는 이거는 뭐 습도가 낮다고 해서 병이 안 생기느냐? 그거는 확률이 줄어드는 거지. 내가 온실을 조금 터프하게, 러프하게 관리해도 괜찮다는 거지. 그 한계를 벗어나 버리면은 결로가 생길 정도로 거칠게 다루면은 역시 걸린다는 거죠, 얘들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습도 얘기를 할 때 이제 과채류 중에서 이제 오이는 상관이 안 되지만 이제 파프리카나 토마토, 딸기에서 이제 꽃가루가 뭉쳐서 수정이 안 되거나 변형과습니다. 이건 특히 뭐냐? 딸기에서 그래요. 변형과습. 꽃가루 뭉친 경우에. 그 딸기에서 보면 사람들이 수막 돌리면 좋다고 하는데 수막 돌린 사람들은 기형과가 많이 나와요. 왜 그러냐면 꽃가루가 잘 터지지 않거든요. 잘 터지지 않거든요. 상대적으로 토마토에서는 이제 그 꽃가루가 터지지 않을 정도로 야간에 관리하시는 분들은 안 계세요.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요즘은 다 그래도 터지게는 관리하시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과습한 경우는 꽃가루가 뭉쳐서 터지지 않는다. 그래서 수정이 잘 안 된다는 거고. 제가 증산이 안 되면은 뭐라고 했어요? 양분의 흡수가 안 된다고 했죠. 증산을 일으켜야 무기양분의 흡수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광합성 속도도 유지할 수가 있고 생식작용이 안 되고 습도가 높으면은 꽃색은 옅은 노란색, 밝은 노란색, 옅은 진해야 돼요. 색깔이. 습도가 낮으면은 바로 이 생식생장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양생장이 강해지면 색깔이 연해지거든요. 그 다음에 꽃받침이 뒤로 좋지 않아요. 토마토 같은 경우는 꽃받침이 뒤로 제껴져요. 이렇게. 제껴지면 우리가 아, 착과 잘 되고 있어야 하는데 이게 안 됐죠. 이렇게 싸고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는 착과가 잘 안 됐거나 미숙과일 확률이 높아요. 그 다음에 잎이 작고 잎에 칼슘 부족이 나타나고 팁번 말하는 거죠. 팁번 발생할 때 잎이 작아지거든요. 생산량이 작아지고 그 다음에 곰팡이병이 많고 난방비가 올라간다. 이거는 건조할 경우에는 작물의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기공을 닫는데요. 그러면은 광합성을 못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잎이 작고 생식생장은 강해지는데 증상이 부족하고 광합성이 작아진다. 습도가 너무 낮으면은 또 이런 경우에도요. 꽃가루가 너무 낮으면은 꽃가루가 말라서 수정이 안 돼요. 또 꽃가루 죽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말라서 말라 비틀어져 갖고 이때는. 근데 뭐 주 습도 변화가 클 경우는 야간과 과습과 낮에 건조가 반복되면 결로가 생기기 쉽고 싱거러병이 걸리기 쉽다. 곰팡이병이 쉽게 걸린다는 얘기가 되고요. 온실 내 습도 현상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습도가 상승한 이유가 우리가 식물이 증산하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땅에서 올라오는 게, 그러니까 땅을 우리가 완전히 밀폐를 시켰을 경우에는 식물의 증산이 대부분이고 바닥에서 일부 이제 올라올 수가 있겠죠. 근데 바닥에서 만약에 열어놨다. 토지, 땅이 노출돼 버리면 어떨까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것도 만만치 않겠죠. 에너지를 받는 만큼 올라가는 거니까 우리가 밀봉을 땅을 완전히 차단시켜 버려야 바로 이제 증산이 안 일어나는데 또 하나 있어요. 에너지도 문제가 있어요. 만약에 난방을 했는데 이 식물을 따뜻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만약에 지하부가 습하면 지하부에 습을 갖고선, 그러니까 지하부에 물이 있으면은 내가 이제 난방을 했을 경우에 땅으로 가는 에너지가 늘어나거든요. 그럼 내가 난방의 효과가 떨어진다는 거죠. 온실 온도가 같은 에너지를 써도 온도가 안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바닥을 까버리면. 그래서 바닥 완전히 밀폐시켜야 된다. 이게 바로 습도랑 관련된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물이 바로 션열을 갖다가 잠열로 바꾸는 거예요. 이것들이요. 바닥의 물을 갖다가 잠열시키고. 그러면은 이제 뭐가 돼요? 또 난방비도 많이 들어가는데 식물의 증산도 줄어들고, 식물의 증산이 줄어들면은 양분의 이동이 안 되고, 양분의 이동이 안 되면은 광합성도 안 되고, 식물이 약해지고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밀폐된 경우 볼게요. 자생 경우 이제 12, 8, 4, 0도가 있죠. 그러면은 이제 영하 바깥에 영하 5도고요. 그러면은 여기가 습도가 높고 결로가 이제 이렇게 볼게요. 습도가 높고 결로가 적음인데 뭐냐면은 이렇게 올라가서 뭐가 생겨? 위로 올라가면서요. 여기에 결로가 생기겠죠. 이쪽이에요.
네네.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요, 바로 밑에가 12도고 위가 영하 5도잖아요. 그래서 12도가 되고 밑에가 있으면 뭐가 문제가 있을까요? 여기 결로가 생겨요, 안 생겨요? 막아놨을 경우에 결로가 안 생기겠죠. 왜냐면은 0도, 4도, 8도, 12도가 되면 결로가 안 생기겠죠. 이게 어떤 얘기를 하는 거냐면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지금은 이제 그 온실들이 많이 사라졌는데 이중 온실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중 이렇게 있고 파이프가 있고 이렇게 해서 파이프를 또 이렇게 꼽아서 이중을 했어요.
이중비닐이요.
이렇게요. 그리고 지금은 어떻게 해요? 이거 없애고 커튼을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난방비는 얘가 절약이 엄청 많이 돼요. 문제는 그는 뭐냐? 여기가 영하 5도인데 영하 5도, 0도라고 칠게요. 그러면 여기 공기가 있어서 보온이 되죠? 그럼 여기가 몇 도가 될까요? 뭐 한 여기가 0도였으면 여기가 한 5도 뭐 되겠죠. 그다음 뭐 10도 될 수도 있고. 그러면은 여기서 습이 이렇게 올라가요. 내 커튼 쳐도 습이 이렇게 습이 올라갔는데 여기 결로가 생길 수 있을까요? 적게 생기겠죠. 그 얘기는 아래의 습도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게요.
아,
그래서 지금 요거를 다 뜯어내고 있죠, 이거를. 근데 지금도 강원도 가면 일부 지역에서는 이걸 쓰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특히 전남 쪽 가면 이걸 아직도 하고 계시더라고요. 왜냐면은 난방비를 아낀다고 하는데 난방비 아끼는 오케이. 근데 뭐야? 습도 조절을 할 수 없다는 게 바로 저 밀폐 온실, 밀폐된 경우에 저 얘기하는 거예요. 바로 습을 갖다가 우리가 제거하는 방법은 바로 온실의 피복재를 이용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피복재를 이용해서 결로를 만들어야 되는데 바로 이게 커튼의 온도가 너무 높아버리면 어떻게 해요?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뭐래요, 여기다가 습이 통과되는 커튼을 쓰거나 갭을 만들죠. 여기다 창을, 커튼을 조금 여기 갭을 만들어서 공기가 이렇게 통과해서 위로 올라가서 다시 올라가서 다시 올라가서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물방울이 습이 조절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온실에서 얘기를 할 때요, 저온일 때는 어때요? 습도가 낮았으면 좋겠죠. 반면에 고온일 때는 습도가 높았으면 좋겠죠.
높아서.
근데 실제로는 거꾸로 간다.
겨울에는 습도가 높고 여름에는 습도가 낮고, 그래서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해요? 문을 닫는 겨울 시기에는 어떻게 하면 습도를 낮출 것인가 고민을 해야 되고, 에너지를 적게 사용하고, 그 다음에 겨울에 반면에 3, 4, 5, 6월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습도를 어떻게 하면은 높일 것인가.
높이.
그 다음에 또 하나가 한낮에 잎의 온도를 떨어뜨릴 것인가. 이게 잎의 표면 온도도 생각을 해야 돼요. 항상 두 가지를 같이 양쪽 관점에서 봐야 돼요. 그럼 커튼을 쓰면은 두 가지를 다 달성할 수가 있어요. 커튼은 여기서 말하는 건 보온낙엽 말고요. 흔히 말하는 습기가 통과되는 커튼을 사용하게 되면은 습도를 올라가겠죠. 아무래도 그게 방해가 되니까 올라갈 때. 그 다음에 습도 올라가는데 엽의 온도는 떨어뜨리는 장점들이 있다. 우리가 여본이 기온보다 높을 경우에 햇빛이 입에 많이 닿게 되면 그러는데요. 우리가 여본이 엽면계층 온도를 높이기 때문에 상대 습도를 낮춰서 VPD가 증산이 좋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고온 시기에 너무 VPD가 커져서 오히려 증산이 나빠진다. 여기서. 그러니까 여본이 기온보다 높을 경우에는 증산이 나쁜다고 하는 건 뭐냐면은 이거 기온을 닫아버린다는 얘기를 해요. 이것들이요. 그다음에 여본이 기온보다 낮을 경우 일반적으로 여본이 기온보다 낮은 게 정상이에요. 밤이고 낮이고 일반적으로 무조건 낮다. 무조건 낮아야 돼요. 무조건. 밤에도 낮다. 왜요? 밤에도 뭐래요? 증산을 하니까 낮죠. 이것들이요. 근데 낮에는 좀 차이가 커지고 밤에는 좀 차이가 떨어지는데, 보통 우리가 엽면계층의 온도를 낮추기 때문에 상대 습도를 높여서 증산이 나쁘고 병에 걸리기 쉽다. 그래서 고온 건조 시기에는 VPD가 적당히 작아져서 증산이 쉽다. 그래서 우리가 여본이 기온보다 낮다는 얘기는 뭐예요? 우리가 빨리빨리 뭘 해야 돼요? 공기를 유동시켜서 우리가 여본을 갖다가 밤에 얘기하는 거예요. 밤에 여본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도록 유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 엽면계층을 크게 만들면은 낮과 밤의 상황이 다른데 엽면계층이 두꺼워지면은 밤에 두꺼워지거든요. 왜냐면 공기 유도가 없잖아요. 문 닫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빨리 그 엽면계층을 깨트리는데 바로 깨트려서 습도를 갖다가 잎 주변 습도를 낮춰주고, 엽면계층을 깼다는 얘기는 따뜻한 공기가 잎에 닿아서 잎의 온도를 높일 수 있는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잎의 온도가 밤에는 올라가겠죠. 그러면 잎의 온도가 올라가면은 보다 증산을 좀 더 더 할 수 있다. 보다 잎 주변 습도가 떨어지고 온도는 올라가니 바로 증산을 할 수가 있겠죠. 이것들이요. 야간 증산할 때 우리가 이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습도 관리가 보게 되면은 수증기 이동은 습도에 영향을 주고, 보다 우리가 그람당 그러니까 뭐죠? 우리 계산할 때는 그 분당 그람으로 하는데요. 공급과 손실을 얘기를 해요. 식물의 증산은 이제 공급원이 이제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데 온도 및 광도에 비례하는데 온도보다는 주로 광에 의존한다. 광이 대부분이고 온도는 5에서 10%, 나머지는 다 광량이에요. 그러니까 온도가 25도, 30도인데 광이 600와트이나 온도가 20도인데 광이 600와트이나 큰 차이가 없다. 600와트가 중요해요.
왜냐면은 90% 이상이 광이니까요. 600이라는 게 똑같잖아요. 얘는 90이라는 게 똑같다고 하면은 10% 차이가 온도라고 했잖아요. 5에서 10%. 그러면은 20도나 30도나 10도 차이에서 온도는 지가 아무리 0대 빵으로 해도 10%잖아요. 근데 그럴 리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실제로 얘는 몇 퍼센트 차이 안 난다는 얘기들이에요. 그래서 표면수의 증발은 우리가 관수에 생긴 표면의 증발, 바닥 표면이 피복되면은 공급이 아니라 손실로 발견하고, 그러니까 표면, 식물의 증산이 되는데 표면수 증발은 뭐예요? 땅에서 올라가는 걸 얘기하는 거죠. 땅이나 배지에서 올라가는 것들을 우리가 얘기한다. 그러면은 여기서 얘기할게요. 식물의 증산을 우리가 계산을 어떻게 할까요?
어때요?
잘 못해요. 그냥 우리가 통으로 쳐요. 그냥. 야, 물을 얼만큼 빨아먹었고 그랬으니까 얘가 얼만큼 증산했겠구나를 추정하는 거지 우리가 정확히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걸로는 가능한 거예요. 그 엄청 비싼 그 측정 기계.
측정기로도 가능한데 실제로는 그 식물이 증산하는 것도 있지만요. 지가 그냥 날리는 것도 있어요. 온도가 올라가면 지가 또 배지에서 내가 구멍을 뚝 뚫어놨잖아요. 글로도 나가요. 그래서 우리가 크게 의미는 이제 없어요. 그냥 크게. 그냥 무게 통상적으로 할 때 배액률만 보면은 우리가 통상 이렇게 보죠. 배액이 내가 배지 하나에다가 어제 하루 동안에 5리터의 물을 집어넣는데 한 20% 나왔어요. 4리터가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한 80% 증가했구나 정도만 알 수가 있죠. 왜냐면은 여기 써 있잖아요. 표면수의 증발은 증산량에 비해 적기 때문에 계산을 흔히 생략한다. 우리가 통으로 그냥 80% 정도 증발했구나. 그러면은 표면수 증발을 우리 표면, 그러니까 배지의 표면 증발한 거는 어떻게 하느냐? 몰라, 얼마인지 모르겠어. 그렇지만 대부분은 잎에 증발하는 거니까 이것만 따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지금 토마토 심어놓은 지 며칠 안 됐죠.
네.
저건 뭐 지가 날려봐야 얼마나 날릴 거냐는 거죠. 그 작은 이파리로. 그러니까 우리가 무시하죠. 그러니까 안 마르잖아요. 안 마르죠, 지금? 한참 물을 한 번 정도 주라는 건 먹으라고 주는 게 아니라고 했죠. 뭐 목적으로? 온도 떨어뜨리려고 내가.
네, 지금 배지 온도 때문에 계속.
그죠? 예, 외부 콘텐츠 주는 거지. 우리가 이제 우리 수증기를 얘기할 때 100도씨의 물을 증발할 때 약 540kcal라고 해요. 근데 이건 따지면 220, 2200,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람당 2000, 이제 2.26kJ이고 킬로그램으로 따지면 우리가 이제 2500, 2260kJ 하거든요. 그러니까 100도씨를 증발할 때 2260kJ의 에너지가 필요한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말하는 25도씨는 2500kJ이 필요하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20도로 물을 내려가잖아요. 그러면은 2520kJ이 필요해요. 15도씨의 물을 증발할 때는 약 2542kJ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25도씨 물과 15도씨 물은 의미가 없어요. 그냥 내가 물을, 그러니까 20도의 물을 25도를 증발시키나 15도씨 물을 증발시키나 큰 차이가 없다. 이거는 그냥 아까 얘기했죠. 여기서 표면수의 증발을 우리가 증발량에서 뭐 한다고 했어요? 배지, 특히 수경재배한 사람들은 무시한다고 했죠. 우린 저같이 아주 연구를 깊게 한 사람들은 정밀하게 하신 분들은 따질지 모르는데 저거는 이제 연구를 해도 좀 러프하게 했어요. 그냥 되게 무시하고 큰 거 몇 개만 놓고 연구를 했거든요. 왜냐면 작은 걸 집어넣게 되면은 혼선이 빚어지고 데이터 해석이 안 돼요. 그래서 큰 것만 갖고 따지는데 왜 여기서 표면수를 무시했죠? 증발량에서. 우리는 증발 무시해요. 그냥 배액된 것 빼고 먹은 것만 갖고 따지거든요. 그러니까 먹었는지 뭔지 모르겠으나 하여튼 그 배액 공급된 양과 배액 차이를 갖다가 식물이 증산했다고 유추를 해요. 마찬가지로 우리 증발량을 할 때도 100도씨 물을 갖다 공급하는 사람 없잖아요. 온실에다. 그냥 우리가 통상적으로 한 15도에서 한 25도가 들어가니 퉁쳐서 뭐예요? 한 2500kJ 정도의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상이 변화할 때, 상변화가 될 때, 그러니까 액상에서 기상으로 변화할 때 에너지가 한 2500kJ이 필요하다. 왜 온실에서는 25도에 어차피 물이 15도에서 25도 사이로 물이 들어가니 거고요. 우리가 에너지 손실을 보게 되면은 결로가 있어요. 그다음 환기가 있고 제습기가 있는데 이건 무시하고, 결로라는 거는 우리가 온실 표면, 그러니까 껍데기에서 물이, 그러니까 기상이 액상으로 변할 때 상 변화가 되면서 에너지를 방출하고 물이 되죠. 그러니까 에너지는 없어질 수가 없어요. 항상 기상에서 액상으로 변하면서 에너지를 내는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아까 말했던 우리가 그 전에 말했던 공기열 히팅 펌프잖아요. 공기열 히팅 펌프가 수증기에서 아까 말했던 잠열을 빼다가 온실내로 현열로 집어넣는 거잖아요. 근데 이 연구도 실제로 하고 있다. 뭐라고 있냐? 온실 표면에서 액상에서 기상에서 액상으로 변할 때 에너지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사용할 수가 있지 않을까? 가능은 하죠. 근데 현재 왜 못하느냐? 에너지 비용이 뭐라고 하죠? 설비비와 그 에너지를 회수하기 위한 비용이 너무 비싸니까 우리가 못하는 거잖아요, 이것들이요. 근데 뭐 이런 연구도 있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다음 식물 표면의 결로. 온실 표면의 결로는 좋은 결로예요, 나쁜 결로예요?
좋은 결과.
좋은 결로고, 식물 표면의 결로는 나쁜 결로잖아요, 이거는요. 그래서 식물 표면에서도 바로 수증기가 여기서 사라진다. 물방울로 변해 사라진다는 것들이요. 그래서 식물 표면의 결로를 만들어내면은 온실 내부의 습도가 떨어지는 건 맞으나 이건 되게 해로운 결로죠. 그 다음 환기. 환기는 온실 내의 수증기가 외부보다 많다는 가정하에서 손실량은 환기량에 비례한다. 그러니까 내부의 습도가 높고 외부의 습도가 건조할 때 수증되는 건데, 오늘 같은 날에는, 오늘같이 흐리고 이런 날에는요, 내부 습도와 외부 습도의 차가 작고, 그 다음에 외부 에너지도 작고 내부 에너지도 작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내외부 에너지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요, 환기를 해도 큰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 그렇다 하더라도 환기를 안 하면 되느냐? 그래도 환기를 해야 된다. 왜냐면은 아무리 흐린 날도 내부가 습도가 높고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온도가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절대 습도가 높다는 얘기죠. 절대 습도가 높고 온도가 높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에너지가 더 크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환기는 해야 된다는 거고요. 제습기는 우리가 공기열팅 펌프 이런 걸 제습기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습도를 높이는 방법은 일단 물을 많이 주면 되는데, 물을 많이 준다고 하면 습도가 높아지느냐? 일정 부분 도움이 된다는 거고, 잎을 무성하게 만든다는 거는 바로 잎으로 뭘 한다?
증산.
증산을 시켜서 우리가 공기습도를 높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문제점이 하나가 뭡니까? 과채류에서는 너무 잎을 무성하게 만들면은 배꼽 선고가 온다.
아, 예.
왜냐? 증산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 과일로 물이 안 가거든요. 그럴 때는 배꼽 선고가 온다. 오이도 밑에 하엽을 안 따지면 위에 오이가 휘어진다. 왜냐? 증산량이 너무 많아서 휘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잎에서 물을, 그러니까 온실 내에 그러니까 잎을 많이 갖고 가면은 습도가 올라가는 건 사실이나, 그렇다고 해서 그건 좋은 거냐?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양 사이드를 다 봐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차광제를 치게 되면은 습도가 올라가겠죠. 왜 올라갈까요? 온도가 안 올라가니까 습도가 올라가겠죠. 상대 습도 올라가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온도를 낮추고 상대 습도는 온도에 반비례하고 온도가 낮으면 습도가 낮아진다, 높아진다. 그래서 온도를 낮추게 되면은 상대 습도는 온도에 반비례하면 올라가겠죠. 그래서 우리가 습도를 올리는 방법은 엽수를 증가하고, 그 다음에 안개분무기를 사용하고 바닥에 물 뿌려주고, 그 다음에 차광하고 냉방을 하면 되는데, 그 다음에는 우리가 습도, 그리고 차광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충분히 아니라 습도를 올릴 수 있다. 얼마큼 올릴 수 있으면 몰라요. 그래서 습도를 이렇게 해도 안 올라가잖아요. 사실은 50% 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5, 6월 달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올릴 수가 있다는 거고요. 습도를 낮추는 방법은 일단은 재식 밀도를 줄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겨울 재기를 할 때 밀도를 낮추는 이유 중에 하나가 습도를 낮추는 것도 증산량을 줄여주는 것도 목적이 있고요. 적엽을 많이 해준다. 배수가 잘 되게 하고, 그 다음에 공기를 유동시켜서 작물을 유동시킨다는 얘기는 실제적으로 습도를 낮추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효과가 있는 것뿐이죠. 그러니까 온실의 습도를 낮추진 않아요. 이게 온실 안의 습도는 멈춰 있는데 내가 작물 주변의 습도를 낮춰줌으로써 습도를 낮춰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식물의 습도를 낮춰주는 거죠. 실질적으로. 채광량을 증가시킨다. 햇빛 많이 보면은 우리가 습도가 떨어지거든요. 그다음에 관수량을 줄이고 오후 늦게 관수하지 않고 흐린 날에는 더 일찍 관수를 중단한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흐린 날 물 주지 말아라 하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우리가 약광기로 들어갈수록 광량이 줄어들음에 따라서 우리가 더 어떻게 해요? 물을 더 일찍 끊죠. 그다음에 가온하여 상대 습도를 낮추고 환기하여 습도를 배출하고, 그래서 채광량을 햇빛량을 늘리고요. 유동을 쉬게 하고 환기를 많이 하고 적엽을 실시하고 관수량을 줄이게 되면 습도를 떨어뜨릴 수가 있다는 거죠. 조금이라도. 잠깐 쉬었다가 이제 할게요.